원래 가챠 이런 거는 무념무상으로 뽑아야 뜨는겨. 어. 같이 들어보도록 하자.
네.
응. 랜덤 확률로 저 노래 뜨게 하면 월 삼천 가능. 아, 트윗 대표님 왜 막, 왜 그 기능 있어요? 그런 거? 기능 없잖아요.
트윗?
기능 만들어주시고 저랑 좀 수익 배분 좀 어떻게 있어요? 어? 아 그러네. 어쩌다 한번. 어? Yes! 아 있어 있어.
됐다, 됐다, 됐다.
맞아, 기억났다. 오케이 오케이. 돈에 가챠 간다. 월 삼천 가자.
A few moments later.
가챠 도네 만들기. 감사합니다. 저거 유튜브 <laughs> 링크 좀 주시겠어요? <laughs> 저걸로 그냥 바로 만들면 될 것 같은데. 트게 되어 있다고요? 오케이, 감사. 자, 우선 첫 번째 일인 랜덤 가챠부터 설정할게요. 우선 저기 방긋방긋 해망 해망님이 올려주신 커비 짤로 얼굴 합성된 거, 그거를 재인코딩해서 이거를 투입 가가지고 어쩌다 한 번으로 등록을 해놨습니다. 메시지도 바꿔야겠다. 이거 메시지 뭐라 그러지? 랜덤 가챠라고 해야 되나? 확률은 모르겠어요. 여기 확률이 그냥 어쩌다 한 번으로 돼 있기 때문에 천 원 할 때만 해야겠다. 경, 오성, 나성, 당청. 잠깐만요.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. 어, 되네. 잠깐 닉네임이 안 나오네 이러면 글씨 크기도 좀 줄여야겠구만.
만 사천사백
이게 생각보다 잘 터지는데? <laughs> 도네 사운드 좀 줄여야겠다. 이거 소리를 좀 작게 해서 뽑을게요. 너무 크면 좀 그래. 아예 그냥 좀 작게 뽑을게. 그게 나을 듯하다. 봐봐, 이제 소리 괜찮을 거예요. 이 정도 소리, 딱 이 정도야, 이 정도. 적절.
중이었.
나를 봐. 안 떴다. 어, 떴다. 이, 후원 이미지를 설정하셔서 안 떴다.
야, 음성 원작자 특전으로 오성 돈에 떠.
미간으로 이제 선택한 걸로 뜨기 때문에 잘 선택하십시오. 오성 미간.
단차 간다 떳냐?
안 떴다. 떴다. 축하해요. 어, 일정 확률로 나오는 거예요, 저거. 음, 안 뜸. 생각보다 잘 뜨는데 이거. 어, 안 뜬다.
가챠 실패하면 잠 못 잘 것 같음.
네, 못 주무신답니다. 가챠 확률은 나와 있지 않아요. 그냥 어쩌다 한 번이라고 떠 있어요. 현질 유도라니. 그냥 후원하실 때 어쩌다가 한 번 재밌게 뜨라고 한 거지. 이건 유도가 아니지. 뜰 것 같다 왠지. 셋, 둘, 하나. 야, 안 떴다.
확정권 줄 때까지 한다. 안기모.
그래도 못 보시, 못 뽑으시는 분들 계시죠? 야, 거짓말 좀 보태서 세 번에 한 번꼴로 나온 것 같은데. 거짓말이었고요. 어, 갑자기 안 뜬다.
야, 욕하니까 뜨는데? 왜 나한테 그래? 무슨 박사야. 내가 보기에는 그건 것 같아. 이게 이렇게 뜨잖아. 근데 여기서 이제 잠깐 스톱하고 예전에 했던 돈에 다시 불러오기 하면은 계속 하다 보면 뜰 것 같아. 왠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니까. 다시 알림을 해도 이게 여기서 또 확률이 돌아가는 거야 계속. 이거 봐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마다 한 번 뜬 거 같지 않아? 이게 네 번에 한 번 뜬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이거 타이밍 맞춰서 오성 빨아먹는 사람도 있겠는데? 알아서 잘 빨아드셔. <laughs> 저놈이 먹었다. <laughs> 그러면 그냥 사천 원에 이거 등록하면 되겠다. 억울하면 사천 원 쓰시던지. <laughs> 미친, 후원 왜 이렇게 밀렸어? 나 혼자.
푸키 푸키 이걸 못 뽑네.
그러게 이걸 못 뽑네. 낄낄. 누구보다 가챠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어. 야, 스택 쌓인다.
Five.
갑자기 안 나오네. 오 오트. 야, 그 다음에 뜬다. 왠지 그 다음에 뜰 것 같다. 아이, 신현진님 축하드립니다.
Six.
문 열고 들어왔다. 나은성아.
솔직히 말해봐, 조작 중이지?
당첨되면 별거 없어요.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잘 떠요. 그리고 안 뜬다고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이씨, 확정가챠다 이거. 이게 확정가챠지 뭐.
와.
안 떠지롱.
뭐? 아직도 오성 못 뽑은 사람이 있다고? 뭐?
그건 너야.
그게 나라고?
빠둠빠두비두바 두루두둠 빠둠빠두비두바. 우와, 쩐다. 그래, 이런 걸 원했어. 쩐다. 이런 느낌으로 원했어. 그러니까 막 누가 채팅창에 동인지 얘기하길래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약간 뭔가 일러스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그려주셨으면 개인적인 욕심으로 막 부탁드리고 그러면 안 되지만, 와, 근데 진짜 대박이다. 진짜 잘 그리신다. 우와.
Cheba nawarae, nawarayo, nawarai che, nawarai no mo, ondre nawarayo.